얘 무슨 수열이죠?
등차, 아, 등차.
등차. 공차가 얼마야?
2요.
공차가 2란 얘기죠? 공차가 2. 맞지? 그때 SN이 나와 있어. SN이 PN의 제곱 마이너스 2n이래. 여기서 공차인 거 이용해서 이거 구하라는 얘기잖아요. 그죠? 여기서 AN 구해볼까? AN은 SN에서 SN-1 빼주면 되죠? 사실 이거 암산으로도 벌써 나오는 학생도 있을 거야. 자, 이거 둘이 빼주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면 실제로 계산을 했다 칠게요. 하면 2PN 이렇게 나오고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. 이거는 실제 뺐다라고 그냥 해줘. 나옵니다, 이렇게. 그럼 여기서 누가 공차냐면 요게 공차가 되죠. n의 계수가 공차니까. 맞나요? 사실 여기서 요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더 쉽게 할 수도 있죠. 요거 두 배 하면 공차구나. 그죠? 그거 알고 있으면 뭐 할 게 있겠니 이게? 없죠? 거의. 자, 그러면 P가 2P는 2니까 P가 1이야. 아, P가 1이구나. 여기다가 1 대입하면 돼. 그럼 AN이 나오잖아. AN은 P에 1 대입하면 2n 빼기 3이 됩니다. 뭐 1일 때 확인은 사실 안 해봐도 상관없는 게 A10을 구하라고 했잖아. 이해해요 지금 하는 거? A10은 20 빼기 3이니까 1, 7인 거죠. 질문.